인사하겠습니다. 진리를 영접합시다. 진리를 행합시다. 그래서 진리의 빛을 계속해서 비추는 믿음의 삶을 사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8장 16절로 20절 말씀, 새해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명령하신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최후 명령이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왜 제자들을 사명자로 세우셨는지, 그리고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 함께 은혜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올 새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침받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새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새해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첫 번째는 예수님만 의지하라입니다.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아멘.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만나 주실 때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말씀하셨거든요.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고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에서 나를 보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오늘 16절 말씀 보니까 11 제자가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원래는 몇 명이었냐면 12명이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가룟 유다가 은 30에 예수님을 팔고 스스로 죽어서 이제 그가 11명, 12명에서 빠졌거든요. 그래서 11 제자라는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너희들 가룟 유다처럼 되지 말라라는 의미가 있고, 가룟 유다가 빠져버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지상 명령, 마지막에 주신 이 사명에서 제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하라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수함으로 늘 생명책에 기록되는 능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디서 만나 주셨냐면 갈릴리에서 지시한 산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실은 예루살렘이 더 큰 도시이고 유명한 도시이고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예루살렘 근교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거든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이 강림하셔가지고 교회가 탄생한 곳도 어디냐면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제자들을 만나지 않고 갈릴리에서 만나셨거든요. 갈릴리는 어떤 동네냐면 저 변방 시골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주신 것은 제자들을 배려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실패의 자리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 모른다고 그러면서 다 도망간 자리가 어디냐면 예루살렘이거든요. 그런데 갈릴리는 어떤 자리냐면 예수님을 처음 만난 자리이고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던 순종의 자리이고 예수님과 교제가 있었던 사랑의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뭘 기억하라는 겁니까? 너희들 실패한 거 기억하지 말고 나와 함께 있었던 순종했던 것, 나를 사랑했던 것, 그것을 기억해라. 너희들이 사명을 처음 받은 것을 기억해라. 그리고 내가 이제 새 사명을 주시겠다라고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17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을 만났어요. 뵙고 제자들이 뭐 했냐면 경배했다라는 거거든요. 예수님 만나면 예배합니다. 하나님 만나면 예배합니다. 마태복음 28장 9절 말씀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천사의 말을 듣고 순종해서 가다가 길에서 누굴 만났냐면 예수님을 만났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발을 붙들고 뭐 했습니까? 경배했습니다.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마리아 수가성에 있는 우물가 여인도 누굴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진정한 예배를 어떻게 드립니까? 라면서 예배자가 됐거든요. 그래서 성도들, 우리도 예수님 만나면 은혜를 받으면 항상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예배를 드리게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 만난 은혜, 받은 은혜를 지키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중심이 뭐냐면 예배라는 거죠. 왜냐하면 예배 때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 때 은혜를 받고 주신 은혜를 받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17절 말씀에 보니까 개중에는 많은 사람이 있냐면 의심하는 사람이 있더라라는 거죠. 아직도 예수님을 만났는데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뭐한 겁니까? 믿음이 부족해요. 믿음이 연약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뭘로 세우신 겁니까? 사명자로 세우신 거거든요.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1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모든 권세를 누가 가졌다는 겁니까? 예수님이 가지셨습니다. 이 말씀은 능력이 제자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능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능력이 누구한테 있다는 겁니까? 예수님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 하기만 하면 돼요?
믿기만 하면 돼요. 근데 우리의 믿음이 부족해요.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요. 그래도 예수님 우리를 뭐 해주신다는 거예요? 믿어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뭐 하셨으니까? 부르셨으니까. 나를 세우시고 사명자로 세우신 것은 내가 너를 믿는다. 근데 믿는 이유가 네 믿음 때문이 아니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내가 너를 뭐 했기 때문에? 불렀기 때문에, 너를 세웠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사명을 주었기 때문에 너는 그 일을 뭐 할 수 있다는 겁니까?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 우리 모습이 부족하거든요. 연약하거든요. 모자라거든요. 그래도 우리가 뭐 하면? 아멘하고 순종하면 감당할 능력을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질그릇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보배인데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심히 큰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누구에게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께 있다. 예수님께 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그것 때문에 부족해도 연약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뭘로 세우셨다는 겁니까? 사명자로 세워주셨다. 그러니까 누구만 의지하면 된다는 거예요. 나를 부르시고 나를 세우시고 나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만, 예수님만 의지하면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새들백 교회에 목회하시는 릭 워런이라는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출석 교인이 3만 명이랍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교회거든요. 근데 그게 담임 목사님이신데 병이 있어요. 간질병이 있습니다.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몸에서 이렇게 딱 발산되면 우리는 건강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은 몸의 구조가 아드레날린 호르몬이 올라오면 그게 생기면 눈이 시력이 떨어져요. 그리고 어지러워. 심지어는 쓰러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설교하다가 쓰러져. 그러니까 맨날 기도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이번 주에 설교를 시작해서 무사히 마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쓰러져요. 그러니까 부목사님이 기다리고 있어. 원고를 들고. 담임 목사가 쓰러지면 부목사가 와서 설교를 하거든요. 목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런데 돼요. 성도 여러분, 능력이 누구한테 있으니까. 그 목사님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전하는 하나님께 있고 예수님께 있고 말씀에 있으니까 그것을 감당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도 우리의 연약함이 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담는 그릇이 된다는 거죠. 자, 그걸 고백한 것이 바울 사도잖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육체에 가시가 있어요. 자기가 기도하면 다른 사람 병을 나아요. 근데 내 병은 나아요, 안 나요? 안 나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거든요. 근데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가 약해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뭐 한다는 거예요? 머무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제 내 여러 약한 것들에 뭐 한다는 거예요? 자랑해요. 이걸 깨닫지 못하고 이걸 믿지 못하면 자꾸 약한 것을 뭐하게 하려고 그래요? 감추려고 그래요. 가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원하지 않게 반응하고 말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내가 약해도 내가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능력이 있음을 믿고 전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가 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가다가 이제 그를 일으켜 세우잖아요. 뭐라고 말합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은과 금이 능력이 아니죠. 뭐가 능력이라는 겁니까? 나사렛 예수가 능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했겠습니까? 와 하면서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니까 베드로가 왜 우리 능력에서 이렇게 나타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느냐라고 그러면서 사도행전 3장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누구 이름 때문에? 예수 이름 때문에. 예수를 믿어서 나타난 현상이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기를 부인해야 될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내가 자꾸 드러나면 뭐가 약해지는 거예요? 예수 이름의 능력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계속 죽어주면, 내가 계속 부인되면 누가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성도 여러분, 이 믿음으로 살면 우리에게 주신 어떤 사명이든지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굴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해라. 예수님만 의지해라 라는 거거든요. 빅터 프랭클이라는 의사분이 계시는데 2차 세계대전 때 전쟁 포로 수용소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가스실에 가서 죽고 포로소에 있는 사람들은 전염병, 질병 혹은 굶주림, 추위로 죽어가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안 죽는 때가 있더라는 거죠. 언제 안 죽느냐면 성탄절이 가까우면 안 죽어요. 성탄절에는 전쟁이 끝날 것이다. 성탄절에는 고향으로 갈 수 있다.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희망을 품는다는 거죠. 그런데 성탄절에 그냥 휙 지나고 전쟁이 계속되면 성탄절이 지나고 난 다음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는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성탄절에 능력이 있는 게 아니죠.
성탄절의 주인 되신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뭘 의지해야 되냐는 거죠. 세상에 있는 거 아무리 의지해도 우리에게 힘이 되지 않고 능력이 되지 않고 소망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식 너무 의지하지 마십시오. 돈, 권력, 인기, 이게 한순간이라는 거죠. 그럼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만 의지하는 능력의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7장 7절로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하 같으리라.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데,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의지해도 여호와를 의뢰해도 무엇은 와요? 더위는 와요. 가뭄이 와요. 그것이 면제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도 우리 인생에 뭐가 온다는 거예요. 더울 때가 있고 가물 때가 있어요. 그런데 걱정이 없어요. 그런데 결실해요. 이유가 뭐냐면 뿌리를 어디다 내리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내리고 있으니까. 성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 내가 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뿌리를 내립니다. 그러면 더위가 와도 두렵지 않고 가뭄이 와도 걱정이 없고 입이 청청하고 결실하는 능력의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능력의 원천이 누구시니까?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내가 능력의 원천이니 나를 의지하고 나를 믿고 사명의 자리에 나가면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올 한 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예수님만 의지하고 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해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두 번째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입니다. 19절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는 말씀하냐면 가라는 거죠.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나가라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제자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제자들을 하나님께 주신 은혜의 사명자로 세우신 것은 뭐하라고 주셨냐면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가서 예수를 전하라고 주신 사명입니다. 왜냐하면 성도 여러분, 보냄받은 그곳에는 누구만이 전할 수 있냐면 나만이 전할 수 있어요.
성도 여러분, 아버지가 안 믿으셔요. 그러면 그 아버지에게 복음을 전할 유일한 사람이 누구라는 겁니까? 나라는 거죠, 나. 지금 내가 만나는 그 사람에게 내가 유일하게 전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내가 뭐예요? 하나님의 대안이에요. 하나님의 대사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우리를 뭐 해주신 거예요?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어떤 자리냐? 사명의 자리고 선교의 자리고 그리고 증인의 자리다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받았는데도 그것에 아직 관심이 적어요. 그래 뭐에 관심이 있냐면 예수님이 승천하기 직전에 예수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언제입니까? 라고 물었거든요. 그때 예수님이 사도행전 1장 7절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때와 기간은 하나님이 정하신 거니까 너희가 알 바 아니고, 너희가 알 바 아니라는 말씀은 이런 것에 뭐 갖지 말라는 거예요. 호기심 갖지 말라는 거죠. 엉뚱한 것에 호기심 갖지 말고 뭐라는 겁니까? 성령 받아서 가서 증인되라, 가서 복음 전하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항상 가서 복음 전하는 사명이 있음을 깨닫고 그 사명으로 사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전에만 말씀드렸던 타이타닉 호에 2206명이 탔다는 거거든요. 근데 빙하에 부딪혀서 침몰돼서 있었습니다. 그때 선장이 구조 요청을 쳤어요. 그런데 19km 떨어져 있는 캘리포니아 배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가버렸어요. 그런데 그 소식을 누가 들었냐면 90km 떨어져 있는 카파시아라는 배가 들었어요. 그리고 90km를 떨어진 거리를 전속력으로 달려왔어요. 그래가지고 몇 명을 구했냐면 603명을 구했대요. 어마어마하게 구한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명이 없으면 지척도 천리예요. 가까운데 멀어. 근데 사명이 있으면 불원천리한다는 거죠. 천리가 멀지 않고 달려온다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명 감당하라고 먼저 뭘 주신 거예요? 믿음을 주신 거예요. 먼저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이렇게 사명으로 산 바울이 고백한 게 있잖아요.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에게는 내 생명보다 귀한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것. 그 사명으로 살았더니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수많은 영혼을 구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사명을 누가 받았다는 겁니까? 우리가 받았어요. 왜냐하면 이 사명은 천국 가서는 하지 못하는 일이에요. 천국 간 사람들은 다 뭐 한 거예요? 예수 믿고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서만 가능한 일이냐면 이 땅에서만 가능한 일이에요. 내가 살아있을 때만 가능해요. 전도 대상자가 살아있을 때만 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죽어버리면 뭐예요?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라는 말씀에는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긴박성이, 긴급성이 들어있다라는 거거든요. 셀교회를 시작하신 랄프 레이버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사모님이 간호사이셔서 의사들을 좀 안답니다. 한 의사하고 교제하는데 의사가 예수님을 안 믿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저분을 예수를 믿게 전도할까라고 기도하는데 그런 마음이 들어서 생일날 성경책을 선물로 주고 성경 공부합시다 라고 해야지 그랬다는 거죠. 그런데 만나서 몇 차례 교제를 하는데 어느 날 야구 이야기를 했답니다. 야구 시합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이 복음을 전하라는 마음을 주시더래요. 근데 무슨 야구 이야기 하다가 뜬금없이 복음을 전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음에 하지 그랬답니다. 그리고 이제 영국으로 3주 동안 집회를 가셨대요. 돌아왔더니 사모님 얼굴이 어두워요. 왜 그래 그랬더니 그 의사가 죽었대요. 수상스키 타다가 이제 수상스키 타면 이제 놓치고 떨어지잖아요. 근데 옆에 보트가 와서 치어서 죽었대요. 장례식 가가지고 미망인을 만났더니 미망인이 그랬답니다. 우리 남편이 목사님이랑 성경 공부하고 싶었다고. 그래가지고 자기 인생에 가장 후회되는 일이 그 일이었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기다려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해야 돼요? 감동 주시면 가서 전하는 능력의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 전하는데 힘써라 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때가 지나가 버리면 뭐가 없어요? 기회가 없어. 기다려주질 않아요. 성도들이 그 믿음으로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완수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국종이라는 의사분이 계시거든요. 아산병원의 권역 외상센터에 의사로 있었거든요. 헬리콥터 타고 가가지고 막 어려운 환자들, 위급한 환자들을 구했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그 아산병원 응급센터가 적자에 항상 적자. 그러니까 병원으로부터 압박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병원을 그만두고 대전에 있는 국군 병원 원장으로 가셨거든요. 근데 이분이 늘 하시는 말씀이 내 일은 뭐냐면 사람을 살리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살릴 수 있는 생명은 무조건 살려야 한다. 그리고 환자는 돈을 낸 만큼 치료한 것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된다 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살릴 수 있는 사람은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살리는 것이 의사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잘 아시는 석해균 선장이라고 있거든요. 아덴만에서 해적에게 잡혀가지고 그거 구출하다가 총에 맞았어요. 그래서 그 현장에서 긴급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으로 데려와야 되는데 에어 앰뷸런스가 있답니다. 비행기 앰뷸런스가. 한 번 쓰는데 얼마냐면 4억 4천이에요. 한 번 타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걸 신청했더니 국가에서 뭐 해야 되냐면 보증을 서줘야 돼. 그래서 외교부에 말했더니 외교부에서 오다가 죽으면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서 1차 거절했답니다. 그랬더니 이국종 교수가 그랬답니다. 내가 4억 4천 보증 서겠다 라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싣고 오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외교부에서 보증을 서줬어요. 그래가지고 타가지고 10시간 만에 한국에 왔습니다. 수술을 했거든요. 수술해가지고 죽은 조직 떼어내고 총알 2개 빼내고 그랬거든요. 5일 만에 깨어났답니다. 5일 만에 깨어났을 때 석해균 선장이 처음 본 게 있대요. 누굴 처음 봤냐면 이국종 교수를 처음 본 게 아니고 눈을 떴더니 그 병실에 프랑카드 이렇게 딱 붙어 있더래요. 석해균 성자님, 이곳은 대한민국입니다 라고 이제 써진 프랑카드를 본 거예요. 근데 성도 여러분, 이 이국종 교수가 늘 자기가 하는 일이 뭐냐면, 내 존재가 뭐냐면 환자 이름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 환자가 치료됐는지 안 됐는지 하는 그 차트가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내가 누구인지를 말해주는 거라는 거거든요. 내가 무슨 대학을 나왔는지, 내가 얼마나 큰 병원에 일하는지, 내가 얼마나 유명한 의사인지, 이게 나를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몇 명의 환자를 살렸는지 치료했는지가 내가 누군지를 말해주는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근데 성도 여러분, 우리도 똑같지 않겠습니까? 내가 몇 명을 구원했는지, 몇 명을 살렸는지, 잃어버린 양을 몇 명을 찾았는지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 여러분들이 전도한 사람이 죽어가지고 눈을 떴어. 근데 천국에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변영원 목사님, 여기는 천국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성도님, 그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 해주신 거예요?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0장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려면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로마서 10장 14절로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성도님, 이게 전파해줘야 뭐하고, 듣고 들어야 뭐하고, 믿고 믿어야 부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누가 전파하냐는 거죠. 보냄받은 자가 전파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결론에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뭐라는 겁니까? 가라라고 뭐 해주셨어요? 말씀하셨어요. 그럼 성도 여러분, 선교는 먼 나라 가서 하는 게 선교가 아닙니다. 우리가 보냄받은 자리, 삶의 자리가 뭐예요? 선교의 자리예요. 가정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 말씀으로 사는 것, 예수님 인격으로 사는 것이 뭐예요? 가정 선교하는 거예요. 직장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정직하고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사는 것, 그게 뭐예요? 그게 선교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 언어에 믿음이 있어요. 소망이 있어요. 그리고 생명이 있어요. 그러면 그 말이 뭐가 되는 거예요? 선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증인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가라는 거거든요. 어디로? 내가 보낸 너의 삶의 자리로 가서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안수하라고 우리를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새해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네게 많은 것을 맡기겠다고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은혜와 기쁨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올 새해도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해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어서 주 예수께 받은 사명으로 새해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능력이 있음을 믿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가라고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예수 증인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예수가 충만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